이동합시다. 이제 저 남자도 출발했으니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더 영상 찍으면 안 돼요. 왜냐면 증거가 나가면 안 되니까. 치워 치워. 고마워 고마워. 야간 일을 하는 아내가 춤바람이 났답니다. 남편 되시는 분이 와이프가 춤바람 나는 것도 몰랐었고, 우연치 않게 다른 남자 차에서 내린 걸 보고 같은 차가 계속 내려주니까 이상했던 거지. 남편 나름대로 미행을 하다 실패를 했고, 근데 걸리진 않았어요, 다행히. 제가 전에도 말씀드리지만 자기가 직접 미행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뭐 차에다가 GPS, 저기 녹음기, 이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. 그게 왜 그러냐면 비용 때문에 그렇다고 하시는데, GPS 하나 거지 같은 거 사도 50만원, 100만원이에요. 그 다음에 그것도 불법 장비지. 녹음기 달다가 걸리거나 블랙박스 유심 빼가셔가지고 확인하신 분들이 있는데, 바람피는 배우자는 바보가 아닙니다. 그거 어설프게 하다가는 더 걸려. 그러면 우리가 일주일, 2주 안에 끝낼 수 있는 일을 한 달, 두 달 가야 돼. 왜? 걔네들도 이거 내 배우자가 눈치챈 것 같아. 그래서 더 잔머리 써버리면 우리 일도 불편해져 버린다고. 근데 이분은 다행히 본인이 그걸 느꼈어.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첫 번째 이벤트 당첨자입니다.
어, 진짜요?
예, 할인 혜택 드렸고,
오, 우와.
저 누군지 아시죠? 탐정 정경수 하는 말을 들어보니 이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잘못된 것 같다라고 이제 인지를 해서 저한테 의뢰를 하셨고, 저한테 직접 좀 해주실 수 있냐 해서 또 이 황금 같은 연휴에 이렇게 직접 이동을 하고 있어요.
어, 이야기해봐. 어,
지금 대강도 회사 앞인데요.
어,
회사 앞 차량 안에 있어서 회사 앞에 지금 대기 중입니다.
어, 어. 그러면 회사 앞에 너무 바짝 있지 말고 빠져 있어. 어차피 내가 그 앞이니까 내가 알아서 붙을 테니까 너는.
에이, 지금 퇴근 시간 돼가니까 남자가 지금 앞에 기다리고 있네요.
음.
커플들. 너희들은 일찍 끝나고 데이트 하려니까 좋지? 너희 서방은 지금 뒤지고 있다. 오늘의 그 미소가 내일에 아주 피눈물이 될 것이다. 다 잘하면 다 탐정하겠지만 정말 자기의 적성이라는 게 있거든요. 사실 죄송하지만 경찰 출신이라 해서 잘 잡는 꼴을 그거 못 봤어요. 자기가 뭐 특전사 출신이네 뭐네 뭐 웃기지 말라 그래. 이거는 의뢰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그 사람들 머리 위에서 걔네들이 뛰면 우리는 날아가야만 잡을 수 있다. 없어지는 업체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. 막말로 쉬워 보이거든. 근데 기술 없지, 경험 없지, 노하우 없지, 가르쳐준 사람 없지. 그렇다고 무턱대고 허접스럽게 뭐 푼돈 모아서 사무실 내고 광고 절대 못해요. 이거 아무나 할 것 같았으면은 뭐 저 누군지 아시죠? 아무나 아닌 거.
단 한 건도 없습니다.
와.
예, 이건 100% 말씀드리는데 단 한 번도 적발된 적도 없고 미행한 사람이 눈치챌 건도 없어요. 방법이 있거든요. 근데 안 가르쳐 주지. 내 밥줄인데. 이게 요즘에 꽃피는 봄이 오고 하니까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꽃향기가 나기 시작하면 옆구리가 심심하거든. 그러면 어떻게 불량한 짓거리 하는 거야. 그러면 걸리는 거고.
전화 부담 없이 하시고 그냥 오세요. 저 상담하는데 돈 안 받습니다. 언제든지. 어설픈 거 싸게 찾지 말고 확실한 거 정확하게 찾아.
포인트탐정 구독해 주시고 상담 전화 주세요.
구독자 혜택은 없나요?
만약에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의뢰하시면 현금 혜택 깎아드리겠습니다.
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.